저는 청춘들이 가장 자유로워야 한다 생각해요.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이뤄낼 수 있어야 되고 생각하는 게 차단되지 않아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생각으로부터 행동이 이어지는 거니까 뭘 하든 간에 뭐 수업에 딱 틀에 박힌 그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기가 머릿속으로 이걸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시도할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거든요. 근데 그렇게 되려면 청춘들이 먼저 들고 일어나서 시도를 먼저 해봐야 된다 생각해요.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음악을 하고 있다 생각해요. 자유에 대한 이야기, 뭐 위로에 대한 이야기. 그러니까 너 마음대로 해, 괜찮으니까 이런 내용을 담는 거거든요, 음악에.
그래, 우린 같은 청춘인데 밝은 미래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너와 나는 함께 가는 거야. 청춘들 함께 화이팅하자.
제 청춘은 뭐 나이랑은 크게 관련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힘들 때 약간 아파하고 또 좋을 때 웃고 힘들 때도 웃고 약간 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다 청춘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.
괜찮아, 그럴 수도 있어.
청춘이라는 게 한정돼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도 똑같이 누구나 다 청춘일 수 있고 한마디 해주고 싶은 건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다.
요동치는 방향의 시간 속 움켜쥐었던 성한 곳 하나 없는 가슴을 아, 원래 그런가 봐요. 사랑하기 위한 삶, 살기 위해 한 사람. 아, 함께한 이 길 끝에 내가 없어도 그댄 밝게 비춰주네.